슈슈, 슈슈, 오늘 우리 슈슈 중성화 수술하러 가요. 슈슈가 안 와봐요. 벌벌 떨고 있어요. 여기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그냥 떨 거예요. 꼭 뭘 하려고 해서 또 그런 건 아니고.
예.
삼 이공육. 응? 뭐 핸드폰 찍으세요? 아, 얘가 잠복고환이에요.
완전히 복강에 있는 건가요, 그러니까?
아세요? 잠복고환인 걸?
아니, 막 해봤더니 뭐 피하에 있는 것도 있고, 복, 복강 속에 있으면 좀 수술이 더 크다고.
네. 배를 열어야 돼요.
예.
발가락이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것 같아요. 얘는.
아,
운 좋으면 이걸로 끝나는 거고요.
예, 예,
피아르 잠복으로. 운 나쁘면 배를 열어야 돼요.
예, 예, 예,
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아시겠지만. 그 다음에 새로 나면은 잇몸이 찢어져야겠죠?
예, 예,
조금 스물스물스물 원래 이빨이 이렇게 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금 조금씩 지금 뼈가 길어서 그래요.
예,
사람도, 사람 발가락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뼈예요. 통뼈가 아니고 잔잔잔잔잔잔 잔잔반 뼈에 발가락만 뼈가 아니고.
예, 아, 예.
네. 그만큼 이게 강력한 거라서 그 섣불리 뭐 이상한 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. 앉으세요 이제. 예, 보시면 잘하고 올게요.
야, 예.
아자차, 몸무게 한번 확인하면 되고요.
예.
삼 점 구 킬로그램.
아유, 또 그- 그새 늘었네.
<laughs>
슈슈. 우리 슈슈 방금 중성화 수술 잘하고 왔어요. 아이고, 아 피곤해. 아침도 굶고. 다행히 한쪽이 잠복고환이었는데 다행히 한쪽 피하에 숨어 있어서 또 복강내에 있는 것보다 간단하게 끝났대요. 우리 슈슈 피곤한가 봐요. 슈. 근데 그거 안 돼. 핥으면 안 돼. 슈슈가 허리가 길고 입이 길어서 자꾸 상처 부위를 핥으려고 그래요. 음, 안 돼. 슈슈? 좀만 참아. 한 두 시간 자고 엄마가 밥 줄게. 알았지? 우리 슈슈 대견해요. 음. 무사히 끝나서 정말 다행입니다.
수술 후 두 시간 지나서 사료를 주는데 평소에 슈슈가 한 끼에 한 삼십 그램 정도 먹는데 공복 시간이 길어서 반 정도만 주려고 해요. 소화가 안 될까봐 슈슈가 오리젠 사료, 퍼피 사료를 먹는데 알이 좀 커요. 그래서 좀 오늘은 좀 잘게 빻아주겠습니다.
나 그거 켜야 돼서.
앉아. 기다려.
연락 좀 해볼래? 누가 연락할래?
먹어. 슈슈 꼭꼭 씹어 먹어. 네, 우리 슈슈 수술하고 잘 먹네.
나 반대편으로 앉을까? 엄마 카메라 켜.
넥카라가 각도 조절이라 밥 먹을 땐 편하네요. 근데 지름이 좀 작은 게 좀 흠인 것 같아요. 슈슈 물도 좀 마셔. 물. 물 좀 마셔. 슈슈 좀 부족해도 참아. 이따가 엄마 좀 이따 다시 줄게. 물. 슈슈 물 마셔. 그렇지. 물. 물은 마시기 싫어? 그래. 물 좀 더 마셔. 물 한참 못 마셨잖아. 슈슈 물 마셔. 어? 그만 먹고. 물 마셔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에휴, 잘 먹으니까 좋다, 우리 슈슈. 잘 먹으니까 빨리 낫겠다. 다 먹었으면 이리 와. 슈슈. 에이, 어휴, 우리 슈슈 야위였네? 에이, 이뻐. 수술해도 이쁘네. <laughs>